어, 어떻게 하면은 볼을 똑바로 칠 수 있는가 하는 문제가 주제입니다. 뭐 볼을 똑바로 치는 문제는 뭐 앞에 말한 궤도, 또 헤드의 길이라든가 또는 뭐 머리를 들지 말라든가 뭐 프로들이 주문하는 게 많죠. 근데 이제 그 우리 애들이, 우리 아들이 미국의 사우스캐롤라이나의 그 주니어 골프 아카데미에 가서 이제 골프를 배운 적이 있는데, 그때 프로가 나한테 하는 얘기가 또 똑바로 스트레이트 볼을 못 치냐 하니까 그 프로는 스트레이트 볼이라는 건 없다고 얘기를 했어요. 왜 그러냐? 볼이라는 게 항상 약간의 페이드성이 있고 약간의 드로우성이 있는 거지 똑바로 치는 볼이라는 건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약간 일리가 있는 얘기 같아. 왜냐면 이게 아무리 내가 똑바로 치려고 해도 약간은 드로우성이 되고 약간은 페이드성이 되는 뭐 그런 것도 일리가 있다. 그렇죠? 우리 아마추어들이 얘기할 때는 이리 가든 저리 가든 깃발 근처로 가면 똑바로 치는 거예요, 그냥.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렇게 똑바로 치기 위해서는 우선 이 길이 일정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등축이, 이 등축이, 이 축이 제자리에서 돌아야 돼. 제자리에서 이렇게. 근데 이렇게 가면서 돈다든가 뭐 이렇게 너무 기울어져서 돈다든가 이러면 이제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등축이 일정하게 돌면서 그다음에 머리는 최대한으로 이 어깨와 머리는 임팩트 순간 정면을 보고 있어야 돼. 이렇게 정면을 보고. 근데 힙는 빠져있지, 왼쪽으로. 이렇게 됐을 때 임팩트가 이제 뒤에 올바른 임팩트가 되는 건데, 그래서 똑바로 치는 문제는 우선 아마추어들한테 프로들이 얘기하는 게 머리 들지 말아라, 머리가 따라 나가지 말아라, 이거 가지고 똑바로 치는 문제가 해결이 되죠. 근데 이런 연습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마추어들이 이런 연습을 잘 안 하죠. 여기서 볼을 칠 때 머리를 그대로 놔두고 위에서 채를 떨어뜨려 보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위에서 그대로 놔두고 이렇게 떨어뜨려 보는 거예요. 근데 이 머리를 놔두고 이걸 떨어뜨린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.
이 팔, 이 손으로 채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여기서 던져놓으라 그러면 이거 못한 사람 투성입니다. 못하는 사람 많아요. 이거는 무조건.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아무것도 움직이지 말고 이것만 던져야 되는데 이게 던지는 게 그렇게 쉽지 않죠. 그래서 그 던지는 연습을 하고, 이게 던져지고 이게 같이 가지고 나가지 않아야 머리가 안 움직이는 거거든요. 머리가 안 움직이려면 이 채를 잘 던져주면은 머리가 안 움직이는 거죠. 머리가 안 움직이면은 이 채는 벌써 빠져나갔고 볼은 맞고 나갔기 때문에 페이스에 이 볼이 직각으로 맞았고, 그 다음에 머리가 안 움직이고 여기서 채가 빠져나갔으면 이거 곧장 간 거예요. 무조건 곧장 간 거예요. 여기서 머리 박아놓고 그냥 이렇게 치면 이거는 저쪽에 간 볼을 보지 않아도 무조건 곧장 치게 된 거죠. 그래서 곧장 치는 방법의 하나는 이 채의 길도 앞서 말한 대로 정확하게 다녀야 되고, 그 다음에 채를 잘 떨어뜨려야 되고, 채를 잘 떨어뜨려야 내가 손으로 힘을 가지고 가지 않기 때문에 내 축이 안 움직임으로써 볼은 곧장 칠 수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올바로 제대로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회전을 해서 바로 서면은 피니시가 되면은 그는 이제 볼은 언제나 똑바로 쳐진 거죠. 뭐 그렇게 똑바로 치는 문제에 대해서는 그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